놀라운 예수님의 탄생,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적과 하늘로부터 전해지는 힘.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마지막 여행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작은 노력으로 사람들이 어느 곳에서나 그 무한한 사랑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나의 이야기.
선한 사람이 나무 위에 못 박혀 죽었네. 높이 달렸네. 그러나 그 이야기 거기서 끝났다면 노래도 사라지고 없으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에 들어갈 때 온 성 모든 거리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무리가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나귀를 타고
주 오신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 오신다.
주님을 오래 기다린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기쁘게 맞이하네. 소리치네. 기다림은 끝나고 여기에 구세주가 계신다.
기뻐하며 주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송년하고 흔들면서 주께 노래하라. 주께 노래하라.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신 그를 송축하라. 호산나 주의 이름을 송축해. 주의 이름을 찬양해. 호산나 주의 이름을 송축해.
예루살렘, 거룩한 성, 역사와 전통으로, 정치와 세력으로, 위선과 부패가 가득 찬 곳. 예루살렘은 선지자들에게 위험한 곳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어느 누구보다 담대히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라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예루살렘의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은 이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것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그의 삶을 통해 고통을 받으셨을까요? 진리가 왜곡되어지고 사랑이 변질되어가고 있습니다.
잔인한 통치가 있는 곳에 오신 주, 이 세상에 탄생하실 때부터 저 갓난아이를 죽임을 당했네. 슬픈 울음이 넘쳤네.
죄를 대속하러 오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되어 오셨네. 우리 죄짐을 지신 고난의 구세주 죄가 없으신 어린 양 예수, 허물이 없으신, 허물이 없으신 하나님 어린 양 예수. 우리 죄를 용서하신 주, 우리 모든 죄를 씻어주시니 수고하고 짐진 자들에게 용서와 사랑을 베푸시네. 위로를 내리시며 참의 안식 주시니 죄가 없으신 어린 양 예수, 허물이 없으신, 허물이 없으신 어린 양 예수, 그 어린 양이 다시 발을 쓰시네. 결실과 천대조로 강하시네. 고난 받으시네, 고난 받으시네. 죄 없으신 그 어린 양. 저 골고다의 언덕길을 가시네. 우리 모든 죄를 지고 가시네. 고난의 십자가 등에 지고 가시네. 죄 없으신 어린 양 예수, 죄 허물 없으신, 허물이 없으신 어린 양 주 예수.
밤새도록 계속된 신문과 채찍을 받은 후 법정으로 끌려갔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에게 퍼부었던 엄청난 악의 힘에 놀라고 있습니다. 유대인 재판장인 빌라도조차 그 순결하신 분 앞에 놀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풀어줄 준비가 되었었지만 군중들은 가차없이 그의 사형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못 박아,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 못 박아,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
무슨 죄를 지었는가?
못 박아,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
죽을 죄가 있는가?
못 박아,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
왜 피를 흘리려는가?
십자가 위에 예수를 못 박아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못 박아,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
나 대신 예수를 죽일까?
바라바, 바라바, 바라바 살려, 바라바 살려.
바라바를 대신 죽일까?
바라바, 바라바, 바라바 살려, 바라바 살려.
누구를 죽이려는가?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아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무슨 죄를 지었는가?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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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 살려, 바라바 살려.
죽일 죄가 있는가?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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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 살려, 바라바 살려. 예수를, 예수를 못 박아 예수, 못 박아 예수. 바라바, 바라바, 바라바 살려, 바라바 살려.
자, 이제 그만 못 박아라.
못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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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박아라.
십자가 형벌, 살을 찢고 햇빛 아래 매달아 둠으로써 탈수증을 일으키게 하며 폐에 질식할 만한 압력을 가하는 십자가의 잔혹함은 믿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이 세상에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께 이러한 고통을 가할 수 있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은 그 사람들과 싸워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군병들이 예수를 들고 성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희롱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희롱을 당한 후 골고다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얻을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셨습니다.
때로는 죽음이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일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구주를 영접하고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며 역사하시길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부활의 노래 부르자. 존귀하신 못 가도록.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네, 임마누엘 성가대 우리 지휘자 모든 우리 단원들.